자, 여러분, 지금 양검으로 하고 있는 윤쿵쿵인데 이번에 신화 이렇게 뽑았습니다. 여기 보면 블랙타이거, 와이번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상황이에요. 와이번 같은 경우는 얘는 피빔용, 상태 이상 적중, 상태 이상 저항. 제가 양검을 하고 있으니까 피비입 할 때 이거를 하면 될 것 같고, 블랙타이거는 기본 피해 이십오에다가 피해 증가율 오 퍼센트. 그게 좀 미친 거죠, 저 옵션이. 보면 요거 구간 가야지 피해 증가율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실화 탈 것이라서 이게 오 퍼센트까지 붙었는데 피비입 때에는 상태 이상 관련 옵 이게 더 좋으니까 얘는 사냥용, 얘는 피빔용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정말 운 좋게도 신화 실패 횟수가 영이에요. 이게 운빨 개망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건데 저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신화 와이번을 뽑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거는 진짜 운빨 개쩔면은 일 회 바로 나오기도 하니까 오야 개쩔은 운 이랬는데 이거는 솔직히 나올 거라는 기대가 일도 없었어요. 와이번 때 전태를 네 개 뽑았는데 한 번에 세 개가 미보유였고 미보유를 돌리니까 딱 한 번씩 만에 다 보유로 나오고 그 결과로 신합성을 한 거였거든. 아다리가 진짜 잘 맞아가지고 미친 운빨이었는데 그 운빨이 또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전설 탈 거 두 개를 두 번 바꿔야 되는 측면이 있었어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그래서 이만 칠천백 다이아씩 두 개 들어가가지고 맨 처음에 한번 바꾸는데 이만 오천 다이아 두 개 합쳐서, 그 다음에 바꾸는데 한 오만 다이아 이렇게 해서 교체 비용만 칠만 다이아. 보유로 바꾸고 한 번 딱 try를 했는데 이십팔 일에 복구권이 나오잖아요. 이력 남기려고. 이거 방송을 안 하면 모르겠으나 방송을 하는 사람이 이번에도 이거 이력 없이 그냥 하면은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진짜 나올 줄 몰랐는데 나왔어요. 이거 덕분에 진짜로 일월 초까지만 위메이드 공지나 이런 거 좀 기다려보고 시드나 이런 거 정비된 거 공지가 안 나온다, 그냥 캐릭 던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몇몇 아는 사람들한테 캐릭 팔아야겠다, 정리해야겠다, 못 버티겠다, 시드 없어지고 첫 달 동안 하는데 돈 쓰는 것만 해도 삼백 이상 안 써야지 안 써야지 하는데도 그 정도 쓰더라고. 돈 버는 것보다 쓰는 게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일월 달까지 이월 달까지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게임 접히는 거야 상관없는데 방송까지 접힐 수 있는 위기가 생길 수도 있다, 이런 판단하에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일단은 접는 각은 예, 없어졌습니다. 이게 솔직히 좋기는 해요. 블랙타이거 이거 신화 나왔다, 좋지, 정말 좋아요. 근데 마냥 좋고 기쁘지만도 않아 지금 심정은. 왜 그러냐면 이거 없을 때에는 그냥 버티면 됐어. 어차피 일 신화 마바리. 근데 이거 나왔어, 이 신화야. 그러면 이거에 맞는 작업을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명중 방어 십씩 공짜인데 게임을 할 거면 템 세팅을 어느 정도 해줘야 돼. 일 점 오 티어짜리 고강을 가든 일 티어 몇 개를 섞든 이런 거 작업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그게 아니면 접는 건데, 이게 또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신화 하나 더 뽑고 바로 또 접어버린다? 그러면 또 짜세 안 나오잖아요. 모양새가 안 나와. 되게 없어 보이고 저 새끼 저거 저럴 줄 알았다 이런 소리 들을 것 같아가지고 제 성격상 여태까지 하고 있으면 이 신화가 나왔는데 바로 접는다? 이것도 안 돼. 뭐라도 해봐야 돼. 결론은 돈을 안 쓸 수가 있었는데 그냥 일 점 오 티어짜리 풀로 맞추고 일 신화로 놀고 이걸로 만족하면서 할 수 있었는데 신화가 하나 더 나옴으로써 템을 더 맞춰야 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최소한 칠백 명 이 정도는 만들어야지 뭐 칼질이라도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못 접는 데는 그런 이유도 있어요. 어찌 됐든 간에 시드로 벌어먹고 살았는데 시드 없어졌다고 바로 접어버리면 의리 없잖아. 너무 이득만 쫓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십이월 달 버티고 일월 달까지 어떻게든 해보고 이런 생각을 했던 건데, 어떻게 보면은 좀, 어, 호구 같기도 하고 그냥 접을 때 눈치 안 보고 접는 게 맞고 막 이런 거니까 아무튼 간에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결론은 이 신화를 실패 이력 없이 뽑은 거는 너무 감사하고 좋다. 하지만 덕분에 과금은 좀 해야 될 것 같고, 게임을 일월 달 초에 딱 공지 한 십 일 정도까지 그것만 보고 접으려던 내 계획은 물거품이 됐다. 발목을 제대로 잡혔다. 접을 명분이 사라졌다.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까지 방송을 한 사람들 다 똑같은 마인드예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뭐 다솜님이나 액티브님이나 시드 많이 받고 했던 분들 있잖아요. 시드 받고 막 이렇게 했는데 내 길드, 내 연합 이런 사람들하고 관계도 있고 나 도와줬는데 어떻게 바로 접어. 진짜 뭐 저 포함해가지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거예요. 시드가 남아있는 거하고 없어진 거하고는 정말 전업 방송인들 같은 경우 돈이 많은 사람들이 아닌 경우에는 빡셉니다. 생각보다는. 이런 게임은 들어가는 돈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래요. 또 과금을 아예 중단할 수도 없잖아. 어느 정도 유지는 해줘야 되고. 이런 게임 특, 과금해야 될 게 계속 나온다. 기존에 막 칠백오십 방 이렇게 했던 분들은 빵꾸 난다? 메꿔야죠. 이번에 영웅 여섯 개 나왔잖아. 빵꾸 어떻게든 메꾸고, 아이템 어떻게든 가고, 아티팩트 각성 해줘야 되고, 사 차 각성 준비해야 되고, 게임을 계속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최소로 한다고 해도, 기존보다 적어진다고 해도 진짜 몇백은 기본으로 들어가요. 저만 해도 지금 삼백오십 이상 쓰고 있으니까. 마바리인데도. 잠시 이야기가 또 딴 데로 갔는데 운빨 개 좋은 계정으로 한 이월 달까지 한번 잘 버텨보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일 점 오 티어 아직 풀이 아니에요. 허리띠하고 팔찌가 남았는데 허리띠는 이미 만들었어요. 다른 계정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바꿔주면 되고, 팔찌도 허리띠 옮기고 하면은 만들 거예요. 그럼 일 점 오 티어 풀이잖아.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일 점 오 티어 고강으로 갑니다. 무기 구 강, 방어구 칠 강, 장신구 오 강 이런 식으로 하나씩 성장해 나갈 거고, 얘 이거 구 강 만들어줬죠. 룬.
얘도 영롱한 띄울 거고 얘 팔 강 이상 띄운 다음에 영롱한 작업 갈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성장해 가는 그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아티팩트도 이거 이제 칠 강 작업을 해줘야겠죠. 분들 갖고 겁나 많다. 이 와중에 탈 것, 보유 효과 이거 빵꾸 난 거, 이거는 뭐 다음 탈 것 지령 돌아오는 거 그거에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고, 원래는 시드나 이런 게 좀 유지가 되고 그러면 쌍신화 한번 가봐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신화 탈 것 두 개면은 충분하다 이런 마인드. 이건 안 갈 거고요. 정글은 틈틈이 창공 정수 모으는 걸로 이렇게 작업을 한 다음에 뭐 한 번에 뭐 다섯 개 이렇게 하면서 각을 노려보고, 예, 소소하게 성장해 나가면서 나크 방송 해보고자 합니다. 야, 위메이드야 보고 있냐 진짜. 열심히 하잖아 인마. 근데 진짜 새삼 요즘에 느끼는 게 시드 없이 막 몇 천, 오천 이상, 일억 이렇게 과금하시는 분들, 몇백 과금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한 분들이야. 저는 시드라도 있어서 이렇게 한 거지. 와, 진짜 시드 없이 이렇게 만들 생각하면은 엄두가 안 납니다. 저 같은 사람은. 아무튼 그렇다는 거. 네, 신화 실패 이력 없이 두 개가 되는 축계정을 의도치 않게 보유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제가 진짜로 내 것 똥손, 남의 것 금손 이걸로 유명했거든요. 검은사막 모바일 때부터. 지금은 예, 워낙에 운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 상황이 좀 이상하기는 한데 버티려고 나름 노력을 하고 있다, 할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이 신화 탈 것 나오는 김에 한번 말씀드려봐야겠다. 그래서 영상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은 다 해놨죠. 이제부터는 장비, 세팅 이런 걸로 다 봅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휴, 근데 돈은 진짜 원래 이걸 딱 접었으면은 안 써도 되는 거잖아. 근데 하게 되면은 쓸 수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고 있다는 거.